법무사 시험 일 차 민법 핵심정리. 제일 관 민법 총칙, 제일 장 민법 일반, 민법의 법원.
일. 법원. 법을 생기게 하는 근거 또는 존재 형식. 흔히 법관이 재판 기준으로 적용하는 법규범의 존재 형식으로 성문법과 불문법이 있다. 성문법의 법원으로는 헌법, 법률, 명령, 자치법규 따위가 있고, 불문법의 법원으로는 관습법, 판례법, 조리 따위가 있다.
민법 제일 조, 민사에 관하여 법률의 규정이 없으면 관습법, 조리에 의한다. 민사는 법관조.
민사에 관하여 법률에 규정이 없으면 어떤 것을 먼저 적용하는지 순서를 묻는 질문으로 조리와 관습법의 순서를 바꾸기도 하고 관습법 대신 사실인 관습을 넣어 오답을 출제할 수도 있다.
이. 민사에 관하여의 의미는 민사에 관한 사건을 의미하는 것으로, 공법인이 사인과 맺은 매매계약의 효력에 관한 다툼은 민사에 관한 사항으로서 민사법원에서 다루어지게 된다.
민사에 관한 사건의 관할은 민사법원이 되는데 사인과 사인 간의 계약뿐만 아니라 일반 당사자가 사인 또는 사법인이면 상대방이 공법인이라도 행정법원이 아닌 민사법원이 관할하게 된다.
삼. 지방자치단체가 당사자가 되는 이른바 공공계약은 사경제의 주체로서 상대방과 대등한 위치에서 체결하는 사법상의 계약으로서 그 본질적인 내용은 사인 간의 계약과 다를 바가 없으므로 그에 관한 법령에 특별한 정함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사적 자치와 계약자유의 원칙 등 사법의 원리가 그대로 적용된다. 사. 제일 조의 법률은 형식적 법률 즉 고유한 의미의 법률뿐만 아니라 성문법 또는 제정법 전체를 의미하므로 대통령의 긴급명령이나 위임명령도 포함된다.
민법 제일 조의 법률에는 대통령의 긴급명령이나 위임명령도 포함된다.
오. 물권법정주의 원칙상 물권은 법률 또는 관습법에 의하는 외에는 임의로 창설하지 못한다. 따라서 관습법에 의한 물권의 창설은 허용된다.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분묘기지권 등이 관습법에 의해 창설된 물권이다. 이. 관습법의 성립 및 효력. 일. 관습법이란 사회에 거듭된 관행으로 생성한 사회생활규범이 사회의 법적 확신과 인식에 의하여 법적 규범으로 승인 강행되기에 이른 것을 말하고, 그러한 관습법은 법원으로서 법령에 저촉되지 아니하는 한 법칙으로서의 효력이 있다. 이. 사회 구성원들이 그러한 관행의 법적 구속력에 대하여 확신을 갖지 않게 되었다거나 사회를 지배하는 기본적 이념이나 사회질서의 변화로 인하여 그러한 관습법을 적용하여야 할 시점에 있어서의 전체 법질서에 부합하지 않게 되었다면 그러한 관습법은 법적 규범으로서의 효력이 부정될 수밖에 없다.
관행의 법적 구속력에 대하여 확신을 갖지 않게 되었다거나 기본적 이념이나 사회질서의 변화로 인하여 전체 법질서에 부합하지 않게 되었다면 그러한 관습법은 법적 규범으로서의 효력이 부정될 수밖에 없다.
삼. 관습법의 성립 시기, 즉 관습법으로서의 지위를 갖는 시기는 그 성립 요건을 갖춘 시기, 즉 법적 확신을 갖춘 시기이다.
관습법의 성립 시기는 법적 확신을 갖춘 시기이다. 관습법의 성립 시기는 국가의 승인은 필요 없으므로 법원의 판결 시가 아니라 그 성립 요건을 갖춘 시기, 즉 법적 확신을 갖춘 시기이다.
사. 관습법은 제정법에 대해 열우적, 보충적 성격을 가지므로 민법 제일 조의 취지에 벗어나는 것은 무효이다. 판례.
관습법은 제정법과 대등한 효력을 갖지 못하고 열우적, 보충적 성격을 가진다.
오. 관습법은 법원에 의하여 발견되고 성문의 법률에 반하지 아니하는 경우에 한하여 보충적인 법원이 되는 것에 불과하다. 육. 법원은 관습법이 다른 법령에 의해 변경 폐지되거나 그와 모순 저촉되는 새로운 내용의 관습법이 확인되기 전까지 기존 관습법에 기속되어 이를 적용해야 하는 것이 아니다. 관습법의 법원 무기속성. 칠. 관습이 헌법에 위반된다면 정당성과 합리성이 없는 것이므로 관습법으로서의 효력을 인정할 수 없다.
관습법이 헌법에 위반된다면 관습법으로서의 효력을 인정할 수 없다.
팔. 관습법은 당사자의 주장 입증을 기다림이 없이 법원이 직권으로 이를 확정하여야 한다는 것이 판례의 태도이다.
관습법은 법원이 직권으로 확정하므로 당사자의 입증이 필요 없다. 관습법의 확정에는 당사자의 주장 입증이 필요 없다.
구. 판례에 의하여 인정되는 관습법은 명인방법, 명의신탁, 분묘기지권, 동산 양도담보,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고 사도통행권, 온천권, 공원이용권 등은 관습법상 인정되는 물권이 아니다.
명인방법, 명의신탁, 분묘기지권, 동산 양도담보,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은 판례에 의하여 인정되는 관습법이다. 사도통행권, 온천권, 공원이용권 등은 관습법상 인정되는 물권이 아니다.
삼. 관습법의 효력 상실. 여성에게 종원 자격을 부여하지 않는 종래의 관습법은 다음 이유로 더 이상 법적 효력을 가질 수 없게 되었다. 일. 사회 구성원들의 법적 확신은 상당히 약화되어 있고, 이. 헌법상 양성평등의 원칙에 반하여 헌법을 최상위 규범으로 하는 우리의 전체 법질서에 부합하지 아니하여 정당성과 합리성이 있다고 할 수 없다. 관습법의 법적 효력이 상실된 경우 소급효가 있는지 여부. 관습법의 효력이 상실된 경우 법적 안정성과 당사자의 신뢰 보호를 위해 소급효를 부정하여 관습법의 효력이 상실된 이후 새로이 성립되는 법률관계에 대해서만 적용된다. 다만 당해 사건에 있어서는 당사자의 구제를 위하여 소급하여 적용된다. 조리에 의하여 보충. 종중의 구성원 즉 공동선조와 성과 본을 같이하는 후손은 성별의 구별 없이 성년이 되면 당연히 그 구성원이 된다고 보는 것이 조리에 합당하다.
사. 사실인 관습. 제백오 조 임의규정. 법률행위의 당사자가 법령 중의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관계없는 규정과 다른 의사를 표시한 때에는 그 의사에 의한다. 제백육 조 사실인 관습. 법령 중의 선량한 풍속 기타 사회질서에 관계없는 규정과 다른 관습이 있는 경우에 당사자의 의사가 명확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관습에 의한다. 일. 사실인 관습은 사적 자치가 인정되는 분야, 즉 임의규정에서는 법률행위의 해석 기준으로서 당사자의 의사를 보충하는 기능으로 이를 재판의 자료로 할 수 있다.
사실인 관습은 사적 자치가 인정되는 분야에서는 당사자의 의사를 보충하는 범위에서 재판의 자료로 할 수 있다.
이. 사실인 관습은 그 존재를 당사자가 주장, 입증해야 한다. 임의규정과 배치되는 사실인 관습이 존재하더라도 당사자의 주장과 입증이 없으면 법원은 그 효력을 인정할 수 없다. 구. 부동산중개업법 및 시행규칙 등 관련 법령에서 정한 부동산 중개수수료에 관한 위와 같은 규정들은 중개수수료 약정 중 소정의 한도를 초과하는 부분에 대한 사법상의 효력을 제한하는 이른바 강행법규에 해당하고, 부동산 중개수수료 약정은 그 한도를 초과하는 범위 내에서 무효이다. 건설업면허의 명의대여에 따른 명의대여료 지급약정이나 소개수수료의 지급약정은 강행규정에 위반하여 모두 무효이다. 사실인 관습 관련 판례. 계약 당사자 사이에 어떠한 계약 내용을 처분문서인 서면으로 작성한 경우에 문언의 객관적인 의미가 명확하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문언대로의 의사표시의 존재와 내용을 인정하여야 하며, 문언의 객관적 의미와 달리 해석함으로써 당사자 사이의 법률관계에 중대한 영향을 초래하게 되는 경우에는 문언의 내용을 더욱 엄격하게 해석하여야 한다. 그리고 채권자의 권리행사가 신의 측에 비추어 용납할 수 없는 것인 때에는 이를 부정하는 것이 예외적으로 허용될 수 있을 것이나, 일단 유효하게 성립한 계약상의 책임을 공평의 이념 및 신의 측과 같은 일반 원칙에 의하여 제한하는 것은 자칫하면 사적 자치의 원칙이나 법적 안정성에 대한 중대한 위협이 될 수 있으므로 신중을 기하여 극히 예외적으로 인정하여야 한다.
계약 당사자 사이에 어떠한 계약 내용을 처분 문서인 서면으로 작성한 경우에 문언의 객관적인 의미가 명확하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문언대로의 의사표시의 존재와 내용을 인정하여야 하며 문언의 객관적 의미와 달리 해석함으로써 당사자 사이의 법률관계에 중대한 영향을 초래하게 되는 경우에는 문언의 내용을 더욱 엄격하게 해석하여야 한다. 그리고 채권자의 권리행사가 신의 측에 비추어 용납할 수 없는 것인 때에는 이를 부정하는 것이 예외적으로 허용될 수 있을 것이나 일단 유효하게 성립한 계약상의 책임을 공평의 이념 및 신의칙과 같은 일반 원칙에 의하여 제한하는 것은 자칫하면 사적 자치의 원칙이나 법적 안정성에 대한 중대한 위협이 될 수 있으므로 신중을 기하여 극히 예외적으로 인정하여야 한다.
채무자가 채무와 관련하여 채권자에게 채무자 소유의 재산을 양도하기로 약정한 경우에 그것이 종전 채무의 변제에 갈음하여 대물변제조로 양도하기로 한 것인지 아니면 종전 채무의 담보를 위하여 추후 청산 절차를 유보하고 양도하기로 한 것인지는 약정 당시의 당사자 의사해석에 관한 문제이다. 이에 관하여 명확한 증명이 없는 경우에는 약정에 이르게 된 경위 및 당시의 상황, 양도 당시의 채무액과 양도 목적물의 가액, 양도 후의 이자 등 채무 변제 내용, 양도 후의 양도 목적물의 지배 및 처분관계 등 여러 사정을 종합하여 그것이 담보 목적인지를 가려야 한다. 매매예약이 성립한 이후 상대방의 매매예약 완결의 의사표시 전에 목적물이 멸실 기타의 사유로 이전할 수 없게 되어 예약 완결권의 행사가 이행불능이 된 경우에는 예약 완결권을 행사할 수 없고, 이행불능 이후에 상대방이 매매예약 완결의 의사표시를 하여도 매매의 효력이 생기지 아니한다. 그리고 채무의 이행이 불능이라는 것은 단순히 절대적 물리적으로 불능인 경우가 아니라 사회생활의 경언법칙 또는 거래상의 관념에 비추어 볼 때 채권자가 채무자의 이행의 실현을 기대할 수 없는 경우를 말한다.
채무자가 채무와 관련하여 채권자에게 채무자 소유의 재산을 양도하기로 약정한 경우에 그것이 종전 채무의 변제에 갈음하여 대물 변제조로 양도하기로 한 것인지 아니면 종전 채무의 담보를 위하여 추후 청산 절차를 유보하고 양도하기로 한 것인지는 약정 당시의 당사자 의사해석에 관한 문제이다. 이에 관하여 명확한 증명이 없는 경우에는 여러 사정을 종합하여 담보 목적인지를 가려야 한다.
상품의 선전 광고에서 거래의 중요한 사항에 관하여 구체적 사실을 신의성실의 의무에 비추어 비난받을 정도의 방법으로 허위로 고지한 경우에는 기망행위에 해당할 것이나, 그 선전 광고에 다소의 과장이 수반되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일반 상거래의 관행과 신의칙에 비추어 시인될 수 있는 것이라면 이를 기망행위라고 할 수 없다.
상품의 선전 광고에서 거래의 중요한 사항에 관하여 구체적 사실을 신의성실의 의무에 비추어 비난받을 정도의 방법으로 허위로 고지한 경우에는 기망행위에 해당할 것이나 그 선전 광고에 다소의 과장이 수반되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일반 상거래의 관행과 신의칙에 비추어 시인될 수 있는 것이라면 이를 기망행위라고 할 수 없다.
오. 민법의 해석. 법률행위의 해석 방법. 일. 자연적 해석. 표의자의 의사와 표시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에 상대방이 표의자의 진위에 대해서 사실상의 일치가 있는 때에는 법률행위는 자연적 해석에 의해 이해한 의미대로 성립한다.
자연적 해석은 오표시 무해의 원칙으로 나타난다.
자연적 해석은 의사와 표시가 일치하지 않아도 당사자들이 서로가 사실상 일치하여 이해한 경우에는 착오 취소의 여지가 없다. 왜냐하면 그릇된 표시에도 불구하고 당사자가 일치하여 생각한 의미대로 효력이 있어 착오가 없기 때문이다.
이. 규범적 해석. 당사자 사이에 사실상의 이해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 상대방의 표시에 대한 신뢰를 보호하기 위해 상대방이 이해한 바대로 효력이 발생한다.
규범적 해석의 경우 법률행위는 표의자가 의욕한 바가 아니라 상대방이 이해한 바대로 효력이 발생한다. 이때 표의자는 제백구 조에 의해 착오를 이유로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
법해석의 목표는 어디까지나 법적 안정성을 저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구체적 타당성을 찾는 데 두어야 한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능한 한 법률에 사용된 문언의 통상적인 의미에 충실하게 해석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나아가 법률의 입법 취지와 목적, 그 제개정 연혁, 법질서 전체와의 조화, 다른 법령과의 관계 등을 고려하는 체계적 논리적 해석 방법을 추가적으로 동원함으로써 이와 같은 법 해석의 요청에 부응하는 타당한 해석이 되도록 하여야 한다. 민법상 임대차의 특별법 관계에 있는 농지법 제이십오 조에 규정된 임대차 기간이 끝난 때에 이전의 임대차와 같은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한 것으로 보는 같은 조건에는 임대차 기간도 포함된다고 해석함이 타당하다. 처분문서는 그 성립의 진정함이 인정되는 이상 법원은 그 기재 내용을 부인할 만한 분명하고도 수긍할 수 있는 반증이 없는 한 그 처분문서에 기재되어 있는 문언대로의 의사표시의 존재 및 내용을 인정하여야 하고, 당사자 사이의 계약의 해석을 둘러싸고 이견이 있어 처분문서에 나타난 당사자의 의사해석이 문제되는 경우에는 문언의 내용, 그와 같은 약정이 이루어진 동기와 경위, 약정에 의하여 달성하려는 목적, 당사자의 진정한 의사 등을 종합적으로 고찰하여 논리와 경험칙에 따라 합리적으로 해석하여야 한다.
처분문서의 진정 성립이 인정되면 작성자가 거기에 기재된 법률상의 행위를 한 것이 직접 증명된다고 하겠으나 처분문서라 할지라도 그 기재 내용과 다른 명시적, 묵시적 약정이 있는 사실이 인정될 경우에는 그 기재 내용과 다른 사실을 인정할 수 있고 작성자의 행위를 해석할 때에도 경험칙과 논리칙에 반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유로운 심정으로 판단할 수 있다. 동일한 사항에 관하여 내용을 달리하는 문서가 중복하여 작성된 경우에는 마지막에 작성된 문서의 작성자의 최종적인 의사가 담겨 있다고 해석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지만 마지막에 작성된 문서에 의한 법률행위가 최종적으로 완성되지 아니하는 등의 사유로 종전에 작성된 문서에 의한 법률행위가 철회되었다고 보기에 어려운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그와 같이 해석할 수 없다.
다만 처분문서라 할지라도 그 기재 내용과 다른 명시적 묵시적 약정이 있는 사실이 인정될 경우에는 그 기재 내용과 다른 사실을 인정할 수는 있으나, 그와 같은 경우에도 주채무에 관한 계약과 연대보증계약은 별개의 법률행위이므로 처분문서의 기재 내용과 다른 명시적 묵시적 약정이 있는지 여부는 주채무자와 연대보증인에 대하여 개별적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이응타인의 이름을 임의로 사용하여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누가 그 계약의 당사자인가를 먼저 확정하여야 할 것으로서, 행위자와 상대방의 의사가 일치한 경우에는 그 일치하는 의사대로 당사자를 확정하여야 할 것이지만, 그러한 일치하는 의사를 확정할 수 없는 경우에는 상대방이 합리적인 인간이라면 행위자와 명의자 중 누구를 계약 당사자로 이해할 것인가에 의하여 당사자를 결정하고, 이에 따라 계약의 성립 여부와 효력을 판단하여야 한다.
그 타인이 허무인인 경우에도 마찬가지이므로 갑이 허무인 을 명의의 자동차 운전면허증과 인장을 위조한 후 이를 이용하여 증권회사인 병 주식회사의 을 명의로 증권위탁 계좌를 개설한 경우 갑과 병회사 사이에는 갑을 계약 당사자로 한 계좌 개설 계약이 체결되었다고 볼 수 없다.
의사표시 해석에 있어서 당사자의 진정한 의사를 알 수 없다면, 의사표시의 요소가 되는 것은 표시행위로부터 추단되는 효과의사, 즉 표시상의 효과의사이고, 표의자가 가지고 있던 내심적 효과의사가 아니므로, 당사자의 내심의 의사보다는 외부로 표시된 행위에 의하여 추단된 의사를 가지고 해석함이 상당하다. 매매계약서의 계약사항에 대한 이의가 생겼을 때에는 매도인의 해석에 따른다는 조항은 법원의 법률행위 해석권을 구속하는 조항이라고 볼 수 없다.
계약사항에 대하여 이의가 생긴 경우 일반 당사자 매도인의 해석에 따른다는 계약서상의 조항은 법원의 법률행위 해석권을 구속할 수 없다.
부동산의 매매계약에 있어 쌍방 당사자가 모두 특정의 갑토지를 계약의 목적물로 삼았으나 그 목적물의 지번 등에 관하여 착오를 일으켜 계약을 체결함에 있어서는 계약서상 그 목적물을 갑토지와는 별개인 을토지로 표시하였다 하여도 갑토지에 관하여 이를 매매의 목적물로 한다는 쌍방 당사자의 의사합치가 있은 이상 그 매매계약은 갑토지에 관하여 성립한 것으로 보아야 하고 을토지에 관하여 매매계약이 체결된 것으로 보아서는 안 될 것이며, 만일 을토지에 관하여 그 매매계약을 원인으로 하여 매수인 명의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경료되었다면 이는 원인 없이 경료된 것으로서 무효이다. 계약 당사자 쌍방이 계약의 전제나 기초가 되는 사항에 관하여 같은 내용으로 착오가 있고 이로 인하여 그에 관한 구체적 약정을 하지 아니하였다면, 당사자가 그러한 착오가 없을 때에 약정하였을 것으로 보이는 내용으로 당사자의 의사를 보충하여 계약을 해석할 수 있는 바, 여기서 보충되는 당사자의 의사는 당사자의 실제 의사 또는 주관적 의사가 아니라 계약의 목적, 거래관행, 적용법규, 신의칙 등에 비추어 객관적으로 추인되는 정당한 이익조정 의사를 말한다.
국가와 기부채납자가 국유지인 대지 위에 건물을 신축하여 기부채납하고 위 대지 및 건물에 대한 사용수익권을 받기로 약정하면서 그 기부채납이 부가가치세 부과 대상인 것을 모른 채 계약을 체결한 사안에서 원심은 다른 특별한 사정 없이 그 사정만으로 착오가 없었더라면 피고가 부가가치세를 부담함을 전제로 계약 내용을 정하였을 것으로 보는 것이 당사자의 진정한 의사에 부합한다고 단정하고야 말았으니 원심 판결에는 법률행위의 해석 내지 관계규정의 해석 적용에 관한 법리를 오해하여 판결에 영향을 미친 위법이 있다.
규범적 해석의 목적은 원칙적으로 당사자의 내심적 의사에 관계없이 그 서면의 기재 내용에 의하여 당사자가 그 표시행위에 부여한 객관적 의미를 해석하는 것이다. 대법원 판례. 소제기 당시 이미 사망한 당사자와 상속인이 공동원고로 표시된 손해배상 청구에 소가 제기된 경우, 이미 사망한 당사자 명의로 제기된 소 부분은 부적법하여 각하되어야 할 것일 뿐이고, 소의 제기로서 상속인이 자기 고유의 손해배상 청구권뿐만 아니라 이미 사망한 당사자의 손해배상 청구권에 대한 자신의 상속분에 대해서까지 함께 권리를 행사한 것으로 볼 수는 없다.